친구들아, 내 꿈은 라이언 나갈 때만 해도 마음이 아주 많이 힘들었었거든. 그런데 요즘은 가족도 많이 생기고 꿈돌이 굿즈랑 스포츠스타 굿즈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꿈돌이 라면은 출시 한 달 만에 50만 개가 완판될 정도로 인기가 많아서 컵라면도 나왔잖아요. 대전 쌀로 만든 꿈돌이 막걸리도 좋아해주시고 요즘 기분이 아주 아주 좋아요. <laughs> 아 참, 여러분, 꿈돌이 호두과자 먹어봤어요? 내가 먹어보니까 정말 최고 짱 맛있어요. 미래존 꿈돌이 슈퍼마켓에서 팔고 있으니까 꼭 먹어봐요. 맛있는 간식도 먹고 자활 청년들도 도와주고 대전 상권도 살고 꿈돌이 기분도 살고 요즘 아주 행복해요. 여러분, 앞으로도 꿈돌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럼 저는 바빠서 이만.